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쉐보레 더 뉴 트랙스 일 점 사 프리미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는 이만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stone chip crack 없고요. 그 밑으로 범퍼도 쭉 확인해 보시면 네, 스크래치 깨짐 전혀 없네요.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앞쪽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오 점 팔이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이제 도어도 쭉 확인해 보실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없네요. 다음으로 이열 휠 컨디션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뒤쪽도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 칠 점 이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네요. 네, 이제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stone chip crack 네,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실내 공간 보시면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한 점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도어도 쭉 확인해 보실게요. 네, 도어 쪽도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좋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이고요. 앞쪽 휠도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 차량 타이어 네 쪽 다 컨티넨탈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시면 이만 팔백팔십칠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차 간격 조정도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이씨엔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아래 보시면 센터 fascia 쪽 에이브이 모니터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네, 쭉 보시면 기어 쪽에 paddle shift 조작 가능하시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이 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아늑하고 좋습니다. 앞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져 있네요. 가운데에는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시트 상태 보시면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도 매우 좋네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엔진 쪽 쭉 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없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전혀 없네요. 네, 다음으로 엔진 미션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것 쪽 미션 쪽 쭉 보시면 네, 누유 전혀 없고요. 그 옆으로 엔진도 네, 누유 없습니다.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실게요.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등속 조인트 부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네요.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쉐보레 더 뉴 트랙스 일 점 사 프리미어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그래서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일 인 신조 차량이었어요. 믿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